드디어 입국 완료! 인천공항 푸드코트를 왔는데 연 곳이 없어요. 저는 뜨거 김치찌개 마늘 시켰습니다. 떠납니다. 가자! 오! 저는 제육. 열어봐. 오, 맛있겠다. 밥이 없는데 근데? 원래 없이 먹는 건가? 지금 점보 시푸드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많아서 웨이팅하고 있습니다. 웨이팅을 해야 합니다. 3, 40분이나 기다려야 돼요. 40분, 시킨 지 40분 만에 나왔습니다. 대망의 chili crab. 네, 사실 조금씩 먹었어요. 맥주도 사실 두 잔째예요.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경인가요? 이것이 싱가폴인가요? 화려합니다.
Morning view를 찍어보러 또 왔습니다. 저희는 아침 물놀이를 마치고 오! 카야 토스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기대되는걸요? 원래 시내에 있는 거 먹으려 했는데 그냥 여기 안에도 있다길래 먹고 요 호텔을 좀 구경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비싼 돈 주고 왔기 때문에 <laughs> 이대로 갈 수 없어. 12시 체크아웃까지 여기 쇼핑몰에서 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운명처럼 오빠가 원하던 롤렉스 <laughs> 매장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과연. 아, 근데 이 진열도 안 돼 있네. 진짜 상품이 없나 보다. 아, 문 안 열었네. 아하. 하지만 문을 열지 않았고. 도착했는데 waiting 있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여기 쇼핑몰 완전 텅텅인데 토스트 박스만 <laughs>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 밀크티 인형밖에 없는데? 여기 다른 밀크티 없는데? 어. 기다리는 건가 여기서? Thank you.
너무 일찍 와서 모든 쇼핑몰들이 음식점 빼고는 11시에 연대요. 그래서 일단 오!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Let's go.
아, 안에 너무 추웠는데 밖엔 좀 따뜻하네. 아, 날씨 좋고요. 해가 안 되는구나.
음.
루이비통 득템했습니다. 송파 바쿠텐이라는 음식점에 와봤습니다. 메뉴가 나왔습니다. 갈비탕 같네 진짜. 얘는 뭔가 비주얼 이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찢어져 나와가지고 좀 아쉽네. 너무 일찍 들어왔네 생각 그러니까 오빠 그치?
음.
좀 기다릴 줄 알았는데 여기서 거의 지금 한 발리 가서 마실 술을 좀 보러 왔습니다. 왕좌의 게임 툴리 가문의 술도 있네요. 신기하네.